1초만 들어도 소름. 가창력 미친 가수 TOP 5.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닙니다. 한 소절이면 전율, 한숨조차 잊게 만드는 목소리. 가창력으로 무대를 지배한 가수 TOP 5. 5위, 이선희. 40년 넘게 한결같은 라이브 실력. 인연 한 곡이면 무대 전체가 울립니다. 4위, 태연. 소녀시대 메인보컬 그 이상. 감성과 테크닉을 다 가진 보컬리스트의 교과서죠. 3위, 나얼. 말이 필요 없는 소울의 끝판왕. 한 번 들으면 그 깊이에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. 2위, 임재범. 허스키한 저음과 폭발하는 고음의 공존. 너를 위해는 아직도 레전드 라이브로 손꼽힙니다. 1위, 김범수. 보고 싶다로 시작해 하루까지. 고음이 아닌 감정으로 무대를 찢는 진짜 고수. 노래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사람 마음을 울릴 수 있는 건 오직 이들만의 특권입니다.